음주운전 후 구속 가능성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음주운전을 하신 경우 일반적으로는 구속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음주운전이 반복되거나 알코올 수치가 매우 높은 상태에서 운전을 했거나 음주운전 중 사고를 일으켰다면 구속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사고가 중대한 피해를 일으킨 경우, 예를 들어 사망이나 심각한 부상을 초래했다면 이러한 중대한 사건은 법적으로 엄중하게 다뤄질 수 있으며 구속될 수 있습니다. 구속을 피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아예 음주운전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법을 준수하고 안전운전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음주운전 후에 경찰 조사를 받게 되는 경우 조사 과정에서 협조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경찰은 조사 도중에 증거 인멸이나 도주의 우려가 없다고 판단되면 구속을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도 마찬가지로 재판에 반드시 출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법원은 피고인이 재판에 불출석할 경우 도주 우려가 있다고 판단하여 구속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재판 출석 요구에 응하는 것은 구속을 피하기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법적 상황이 복잡하거나 구속 위험이 있는 경우 전문 법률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권장됩니다. 법적 전문가는 구체적인 사건 상황을 평가하고 최선의 대응 전략을 세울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법적인 문제는 개인이 독자적으로 해결하기 어려울 수 있으므로 경험 많은 법률가와 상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음주운전으로 인한 구속은 일반적으로 음주운전 행위 자체로 인해서만 발생하진 않습니다. 중대한 법규 위반, 특히 사고 발생 시 그 결과에 따라 구속 여부가 결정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항상 안전운전을 실천하고 법적 절차에 협조적으로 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음주운전을 하지 않는 것이 모든 문제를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도움이 되는 정보만 보고 싶다면 구독만 눌러주세요. 행정심판은 단 한 번의 기회입니다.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문의하세요. 구제 가능성을 즉시 판단해드립니다.